물론이죠. 아래는 씨제이 이엔엠과 이찬원의 백억 원대 계약 체결에 대한 분석 기사입니다. 심층 분석, 이찬원, 씨제이 이엔엠과 백억 원대 초대형 계약, 엘지 하이브 제안을 거절한 이유는 글로벌 야심 때문? 이천이십오 년 연예계의 시작을 알리는 대형 뉴스가 터졌다. 트로트계의 대세, 이찬원이 씨제이 이엔엠과 백억 원대의 독점 계약을 체결한 것이다. 이 소식은 업계뿐만 아니라 대중의 큰 관심을 받으며 곧바로 포털 검색어를 장악했고, 그 배경과 향후 행보에 대한 분석이 이어지고 있다. 특히 그는 엘지와 하이브의 제안까지 거러지, 거절하고 씨제이 이엔엠을 택했다는 점에서 이번 계약은 단순한 금액 이상의 전략적 선택으로 해석된다. 과연 이찬원은 왜 씨제이 이엔엠을 택했을까? 그리고 그 선택이 가지는 의미는 무엇일까? 씨제이 이엔엠과의 계약, 단순한 소속사 계약이 아니다. 씨제이 이엔엠은 국내는 물론 전 세계를 무대로 K 콘텐츠를 유통하는 대표 기업이다. 음악, 방송 티비엔, 오티티, 글로벌 행사 등 다양한 플랫폼과 네트워크를 보유한 씨제이는 아티스트의 콘텐츠를 국내외로 확장하는 데 최적의 환경을 갖추고 있다. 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멀티 엔터테이너로 성장하고 있는 중이다. 노래는 물론 예능, 엠씨, 라디오, 광고까지 전방위 활약 중인 그에게 씨제이는 단순한 기획사가 아닌 사 글로벌 진출을 실현할 수 있는 인프라 파트너다. 왜 엘지와 하이브를 거절했는가? 엘지는 콘텐츠 시장 진출에 속도를 내고 있고 하이브는 비티에스, 세븐틴 등 케이팝 아티스트로 글로벌 플랫폼을 운영 중이다. 하지만 이찬원이 선택한 씨제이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품을 수 있는 콘텐츠 다양성과 유연성, 전통과 대중성을 동시에 포용할 수 있는 경험화를 갖춘 기업이다. 또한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니라 한국의 정서와 문화를 담은 콘텐츠다. 하이브와 엘지의 하이테크 기반 케이팝 전략보다는 씨제이 이엔엠의 전 콘텐츠 글로벌 유통이라는 전략이 이찬원과 더 잘 맞아떨어졌다는 평가다. 글로벌 트로트 시장 개척, 이제 현실이 되다.
이찬원의 이번 행보는 단순한 몸값 인상이 아니라 K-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위한 선언으로 볼 수 있다. 특히 미국과 일본 시장은 트로트의 감성과 리듬이 의외로 통하는 곳이기도 하며, 씨제이는 이미 일본 케이온과 아시아 음악 방송 유통망을 통해 K-콘텐츠의 수출 기반을 확립한 상태다. 이찬원은 트로트의 전통성과 현대성을 동시에 갖춘 드문 케이스로 그의 콘텐츠는 한류의 다음 버전으로 진화할 가능성을 지닌다. 씨제이의 자원과 이찬원의 브랜드가 결합되면 하트로트가 세계인의 플레이리스트에 오르는 날도 멀지 않았다. 팍 결론. 이찬원의 선택은 곧 트로트의 미래. 이찬원이 CJ 이엔엠과 손을 잡은 것은 단순한 안정이 아닌 도전과 확장의 선택이다. 그는 트로트를 넘어 K컬처의 새로운 축을 열고 있으며 이번 계약은 그 여정을 가속화할 플랫폼을 마련한 것이다. 자, 엘지와 하이브의 제안을 거절한 건 모험이 아니라 전략이었다. 그리고 그 전략은 K-트롯을 K-팝처럼 세계 무대에 올리는 문화적 전환점이 될 수 있다. 더 짧은 요약, 블로그 스타일 혹은 영상 스크립트로도 바꿔드릴 수 있으니 원하시면 말씀해 주세요.